하죠? 예, 언제 어디로 가면 될까요? 예. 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뭐야, 그게 무슨 말이야. 나한테 왜 이런 전화가 와?
아, 그게 말이야. 자기가 제의를 받았으니까 자기 이름을 신청해야 될 것 같아서. 자기야, 우리 같이 하자.
뭘 같이 하는 건데, 뭘 같이 해? 어?
하려면 자기나 해. 난 모델인지 뭔지 관심 없다고 몇 번을 말했어.
자기야, 하자.
뭐? 모델?
암튼 난 관심 없으니까 하려면 자기 혼자서 해. 나 집에 가서 빨래 좀 널고 올 테니까.
아, 자기야. 아, 잠깐.
아니, 마델?
자기는 돈도 필요하잖아. 이거 돈도 생기는 일이란 말이야.
우리한테 돈을 주면 얼마나 주겠어. 괜히 허황된 꿈 꾸지 말고 닭이나 열심히 튀기자고.
아, 이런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자기는 맨날 지질 궁상으로 살면서 한 번쯤 영화 주인공처럼 멋지게 살고 싶지 않아?
영화 주인공은 아무나 해.
아, 자기는 왜 굴러 들어오는 행운을 이렇게 발로 차내는 거야? 응? 그동안 자기가 열심히 산 대가로 하늘에서 주는 선물인지 어떻게 알아? 어? 그리고 이렇게 큰 회사에서 러브콜이 왔는데 이걸 도대체 왜 안 하냐고! 아유!
아유, 됐어. 그렇게 풍선에 바람 넣다 터지면 어쩌려고 그래. 아유, 걸리적거려 절로 가요.
정말 말 이게도 안 듣는다.
매장을 늘리는 데만 치중하다 보면 허술한 매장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그 후발 매장들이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좀 본사에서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을 아끼지 말았으면 합니다.
네, 알았습니다.
그리고 일반인 모델들을 주축으로 한 그 패션쇼는 연말연시 자선쇼 컨셉으로 추진하면 좋을 것 같은데 윤혜진 팀장 생각은 어때요?
네, 저도 그렇게 추진 중에 있습니다. 일단 며칠 내로 일반인 모델 신청자와 면접도 할 거고요.
구성혁 과장은 뭐 할 말 없어?
없습니다.
자, 오늘 회의는 여기서 마칩시다. 예. 수고됐어요.
왜 할 말이 없다고 했어? 너 무나마게 킨 보강안 있잖아.
해봐야 reject 될 거 아닐까요?
왜 그렇게 생각해? 해보지도 않고?
해봤으니까 알죠. 아버지는 내 의견이면 무조건 안 된다고 할걸요?
그런 거 아니야. 너 왜 그런 오해하고 있어?
오해인지 아닌지 누나도 겪어보면 알게 될 거예요.
하, 너도 참. 그건 그렇고 채경 씨 병원에 갈 건데 같이 가자.
알았어요. 채경 씨 병원에 들렸다가 준혁이 데리러 가면 시간이 맞겠네.
오케이.
마음은 좀 가라앉았어? 너 있잖아. 엄마가 생각해봤는데 그 사람 포기해.
구상혁 씨?
내가 암만 생각해봐도 그 사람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 사람 포기하고 다른 사람 찾아보자.
엄마!
여잔 뭐니 뭐니 해도 지가 좋아하는 사람보다 저 좋아하는 사람 만나야 돼. 그래야 사랑받고 살아. 그 사람보다 조건도 좋고 인간성도 좋고 그러면서 널 사랑해주는 남자. 엄마가 찾아줄게.
나 그 사람 조건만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야.
뭐가 아니야. 너 처음에 그 사람한테 관심도 없었잖아.
처음엔 그랬는데 이젠 아니야. 지금 나 구상혁 그 사람 아니면 안 돼. 나도 나 싫다는 사람 붙잡고 이러는 거 자존심 상하고 정말 싫은데 그 사람 좋아하는 내 마음을 어쩔 수가 없단 말이야.
안 되면 어쩔 건데. 그 사람은 너한테 마음이 없다는데.
엄마가 잘 알잖아. 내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.